안녕하십니까. 심리대화 LBC 소장 임철웅입니다. 오늘은 나는 솔로 11기. 오늘의 제목을 딱 정한 건 아닌데 제가 그냥 생각하는 오늘의 제목은 그래도 주인공은 옥순이었다? <laughs> 일단 그렇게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옥순 씨를 제가 처음에도 좋은 사람이라고는 생각을 했는데 이 정도까지 괜찮은 면이 있는 사람인가? 라고 좀 다시 보게 되는 장면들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모아서 얘기를 좀 하고, 그리고 어느 부분이 옥순 씨의 또 장점인가, 그리고 옥순 씨의 행동은 어디서 나온 것인가, 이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옥순 씨는 모범시민상을 받았죠. 공연 거실, 화장실, 진짜 화장실 쓰레기를 이렇게 묶어서 버리는 거는, 이게 자기 집에 있는 거를 하는 거는 그래도 할만한데, 그리고 심지어 이제 화장실에 휴지통이 없는 집도 있단 말이에요. 이제 그래서 좀 어색하고 싫은 일임에도 불구하고 저걸 했다는 거는 되게 대단한 것 같아. 기본적으로 생활력이 있는 사람, 이렇게 타인에게 의지하려는 그런 마음보다는 뭘 하려는 마음이 강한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여주기 식으로 했으면 화장실 청소까지는 잘 안 하거든. 그냥 빗자루질을 열심히 하는 정도에서 끝났겠지만, 그냥 옥순 씨는 그런 게 몸에 좀 밴 사람이구나 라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한편으로는 좀 엄한 어머니의 가르침이 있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자신도 그걸 알기 때문에 저요하고 손을 들어서 슈퍼 데이트권을 획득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것에 대해서도 나는 커플에서 정신 팔려서 다들 그러고 있길래 내가 했다. 근데 그게 이제 한편으로는 영철과 순자가 꽁냥꽁냥 하는 그게 이제 보기 싫어서, 보기가 불편해서 그때 청소를 했던 거잖아요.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자기가 슈퍼데이트권 딴 게 영철 덕이다라는 얘기를 또 해요. 그래서 이제 옥순 씨가 영철 씨에게 그 데이트권을 쓰거든요. 일종의 명분이 된 거죠. 영철 씨 덕분에 딴 슈퍼데이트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어쨌건 옥순 씨는 영철 씨에 대한 좋은 마음을 이렇게 쉽게 바꿀 수 있는 사람은 또 아니니까 그 마음이 유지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영철 씨한테 데이트권을 쓰고 싶었겠죠. 근데 이제 준비를 하고 나가려는 그 과정에서 순자 씨가 영철 씨에 대한 서운한 마음을 영숙 씨에게 막 토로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나를 생각 안 하고 이제 술 마시고 놀기만 했다. 그리고 이제 데이트권을 안 찾아본 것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토로를, 데이트권도 안 찾아봤고, 아침 식사 차려주기로 약속도 했는데 그것도 안 지켰고, 그래서 내가 여우같이 행동해야 되냐 이런 식으로 영철 씨에 대한 안 좋은 얘기를 하는데, 그때 <laughs> 옥순 씨가 그 준비하면서 그걸 듣고 있다가 지금 얘기한 거 다 전해드릴까요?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옥순 씨의 저 태도는 굉장히 파격적인 태도죠. 쉽게 보기 힘든 태도지. 왜냐면 사람 마음이 보통은 대세를 따르거든. 내가 저 사람 말에 반대하고 싶어도 대세가 저쪽 사람이라면 그 반대하는 마음을 쉽게 드러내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정치력이 있는 사람이 누군가의 뒷담화를 할 때, 아, 왜 그 사람한테 그렇게 뒷담화하세요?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어. 그렇게 말을 했다가는 또 한편으로는 나한테 피해가 올 거라는 그런 생각을 사람들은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근데 물론 이제 순자 씨에게 이렇게 했다고 해서 순자 씨가 옥순 씨한테 피해를 주거나 그러는 건 그럴 사람은 아니죠. 근데 이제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그런 공포가 있다고요. 그 무리와 다른 의견을 제시하는 것 자체를 참 두려워해. 그러니까 저 사람하고 내가 적대하는 관계다, 그게 아니라면.
특히나 이런 성향은 약간 남성 중심의 사회보다 여성 중심의 사회에서 조금 더 강한 경향은 있죠. 근데 옥순 씨가 지금 얘기한 거 다 전해드릴까요? 이게 가능했던 이유를 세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첫 번째는 영철 씨는 옥순 씨에게 있어서 아버지 같은 남자일 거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아버지의 그런 좋은 면을 가진, 그래서 옥순 씨는 원래 그런 사람한테 끌리고, 근데 끌리다가 또 아버지로 인해서 생긴 부정적인 기억들이 있잖아요. 어머니가 항상 그 아버지 때문에 힘들어했던, 실제로 힘들었을지 아닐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어머니는 그걸 가지고 힘들었다고 옥순 씨에게 항상 얘기를 했고, 두 분이서 항상 이런 안 좋은 모습들을 옥순 씨한테 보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상처죠. 근데 이게 단순히 아빠가 나쁜 사람 이러면 상처가 오히려 덜 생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악인이 있으면 내가 그 사람과 관계가 떨어지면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갈등이 생기는 이유는 뭐야? 한 회사에서도 부서별로 싸우는 이유가 뭐야? 갈등이 생기는 이유가 뭐야? 그 회사를 잘 되게 하려는 마음이 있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가족도 마찬가지예요. 그 가정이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싸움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옥순 씨 마음속에서도 좋은 아빠이기도 하면서도 너무 나쁜 아빠인 거지. 그게 양쪽에서 충돌을 했었기 때문에 옥순 씨, 어린 시절 옥순 씨는 좀 마음이 힘들었을 거고, 그게 더 옥순 씨에게는 상처가 됐겠죠. 근데 어쨌건 영철 씨는 옥순 씨에게 그런 아빠의 장점을 가진 남자로 지금 비치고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아버지 같은 남자의 나쁜 얘기를 한다? 그러면 옥순 씨 입장에서는 듣기 싫지. 그리고 옥순 씨는 데이트 장소를 자기가 직접 선정했거든요. 뭐 자기가 고를 수도 있는 거지 뭐 라고 생각하고 그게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 그게 이제 두 번째 이유죠. 그 정도는 욕먹거나 최소한 제3자에게 그 사람의 치부가 옮겨갈 필요 정도까지 있는 얘기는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가 결국은 정의롭게 살아라 라는 뒷담화는 나쁜 것이라는 어떻게 보면 이상주의적인 가르침. 이상주의적이라서 나쁘다는 뜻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옥순 씨는 이상주의자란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내가 살로 부딪히면서 경험하기보다는 책에 있는 걸 가지고 답을 항상 찾아왔어요. 거기 답이 있어. 옳은 것이 있어. 그래서 옥순 씨는 옳은 것, 그리고 결론이 나는 것, 답이 있는 것, 이런 거를 선호한단 말이에요. 그런 면에서 옥순 씨는 굉장히 정의로운 사람이지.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맞물리면서 지금 얘기한 거 다 전해드릴까요? 라고 이제 그렇게 뒷담화하지 말라는 얘기를 돌려서 전한 거죠. 옥순 씨가 예를 들어서 진짜로 막 뒤로 호박씨 간다고 하나요? <laughs> 이제 그런 사람이라면 여기서 잘 듣고 있다가 영철 씨한테 이제 그런 얘기를 살짝 흘리겠죠. 이게 직접적으로 뭐 여기서는 이제 직접 삐졌어요, 잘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식으로 얘기를 하지만 거기서도 아, 순자가 그렇게까지 얘기할 줄 몰랐어요 이러면서, 왜냐면 지금 영철 씨가 두려워하는 게 순자 씨가 약간 그 방송을 위해서 행동하고 있다라는 걱정이 조금은 하고 있잖아요. 누구나 아마 나는 솔로에 나와서 그런 걱정을 할 거야. 내가 이 사람과 잘 돼가고 있는 와중에서 이 사람이 진심일까? 그런 부분들을 살짝 건드리면서 살짝 흘려놓으면 두 사람의 사이가 안 좋아질 가능성도 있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짓을 할 수도 있어. 그리고 이게 뭐 굉장히 특별한 악인이 할 만한 행동도 아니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어떤 질투심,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마음을 돌리기 위한 의도로 할 수도 있는 일이란 말이에요. 물론 좋은 행동이라는 뜻은 아니에요. 그런데 옥순 씨는 그에 비해서 굉장히 정의롭게 행동했지. 그래서 순자 씨는 이제 당황해가지고 아니 안 해도 돼요 라고 말하죠. 당황하지. 왜냐면 옥순 씨의 이런 반응은 굉장히 예상하기가 힘든 반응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옥순 씨는 공감보다는 정의잖아요. 공감보다 정의가 앞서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상당히 멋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나는 이게 이제 옥순 씨에게 이 솔로나라에 왔다 간 것이 알보칠이 돼주길 바란다라는 언급을 했지만, 한편으로는 이게 옥순 씨가 어떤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면 써놓고 외우고 그걸 꼭 따르는 사람으로 보이거든요. 이게 정답이나 옳은 것이 있다면 그것을 진짜 행하는 사람이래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알보칠이 너무 세게 발라져가지고 이 세상의 기준에 너무 옥순 씨의 매력이 깎여져 나갈까봐 오히려 그쪽이 걱정되더라고. 그러니까 이 보석 같은 원래 매력을 유지하고 거기에 사회성이나 예의라는 옷을 갖춰 입으면 그냥 그 정도가 가장 그 옥순 씨의 멋진 모습을 유지하는 게 아닐까? 이제 그런 생각도 들어요. 도시에 온 타잔 같은 느낌? 아니면 취업한 아멜리에 같은 느낌? 그런 느낌으로 좀 그 사람만의 매력이 유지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봤어요. 오히려 이제 뒤로 갈수록. 그러면서 옥순 씨는 영철 씨와 데이트를 시작을 하죠. 그래서 이제 옥순 씨가 상철 씨와 데이트를 하면서 봐뒀던 곳, 되게 가까운 곳이라 이렇게 안내를 하면서 가죠. 그래서 영철 씨가 가봅시다 하면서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 누가 꼭 알아보느냐 이건 뭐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성별을 따지면서 이건 뭐 남자가 꼭 해야 되는 일, 그렇게 정해져 있는 일이 아니니까. 근데 이제 순자 씨 입장에서는 내가 슈퍼데이트권을 다 땄는데 이 사람은 너무 아무것도 안 한다라는 느낌을 받았을 수는 있겠죠. 그러면서 이제 치아바타 샌드위치랑 크로플을 먹으러 가죠. TMI지만 제가 치아바타를 참 좋아합니다. 그때 이제 자연스럽게 영철 씨는 잘라주고, 그러면서 옥순 씨가 나는 영수님이 되게 의외인 게 굳히기 들어간 커플한테 이렇게 할 줄 몰랐어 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영수님에 대해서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한 이유가 이 사람이 꿋꿋하게 실패할 걸 알면서도 꿋꿋하게 행동하는 그 모습이 옥순 씨한테는 매력 포인트로 보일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영철 씨가 가장 멋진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고는 있는데 영수 씨의 저런 모습을 보니 자기가 손해볼 줄 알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쨌든 솔로나라에서는 실패죠. 기회주의자로서 다른 이성을 물색하지 않고 어쨌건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기회가 분명히 좀 없을 걸로 보이는 그런 사람에게 그래도 계속해서 마음을 표현하는 저 모습이 옥순 씨의 정의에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있었을 것 같아요. 옥순 씨는 굉장히 기회주의적이고 그런 사람을 안 좋아할 것 같잖아요. 옥순 씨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도덕이 있고 옳은 것을 추구하는 사람이니까. 그 약간 또 그런 마이너적인 사람에 대한 뭐랄까요, 애정이 있다고 해야 될까? 그런 사람이다 보니까 영수 씨의 저 모습에서 옥순 씨는 영수 씨도 좀 알아가 볼까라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아, 나는 그러면서 쓰레기나 줍고 이랬다 하면서 혼자 빵 터지죠. 근데 영철 씨도 그 모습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철 씨를 되게 웃기는 건 옥순 씨야. 그러면서 이제 순자님이랑 놀고 있는 거 보고 주워서 받은 거니까 뭐 영철 씨한테 썼다 이런 식으로 그런 뉘앙스로 얘기를 하죠. 이런 것도 어쨌건 내가 받았으니까 돌려준다. 약간 보답의 마음이었. 물론 그건 명분이긴 해. 어쨌건 옥순 씨는 영철 씨와 데이트를 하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고, 그리고 이런 명분을 찾은 것도 있지만, 하지만 이런 명분을 찾는 와중에도 어쨌건 옥순 씨의 이런 성향이 보이죠. 근데 물론 이런 도덕심이나 이런 정의감이 강하다고 해서 이게 이 사람의 좋은 인성이나 좋은 사회성으로 연결되느냐? 그건 아닐 수 있어요. 그건 아니야. 오히려 약간 위험한 방향으로 가는 사람도 있어요. 옥순 씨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러면서 이제 영철 씨가 물어봐요. 순자 씨에 대해서 물어보죠. 아침에 순자가 이제 그거 많이 하던가 이러면서 이제 좀 화를 냈냐는 식으로 이렇게 돌려서 얘기를 물어보죠. 그래서 옥순 씨가 담담하게 그냥 삐졌어요 라고 말해요. <laughs> 정말 쿨하고 딱 해야 될 말만 하는 거지. 삐졌어요. 하지만 이 말은 잘못했고 삐졌으니까 풀어주면 된다라는 뜻이죠. 뭐 순자 씨가 나쁘다, 순자 씨가 옳지 못한 행동을 했다 이런 뉘앙스 전혀 없잖아. 그러면서 이제 차에서 상철 씨가 아침에 이제 요리를 해왔잖아요. 이제 그거랑 비교되다 보니까 그랬을 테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이제 영철 씨가 알람을 4개나 맞춰요. 꼭 일어나야지라는 생각에서. 근데 이제 그걸 보면서 알람 4개 맞추면서 상철 씨 알람은 끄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 얘기를 듣고 영철 씨가 한 박자 쉬고 터져요. 이게 무슨 말이야? 응? 했다가. 그래서 이 얘기를 돌아가서 또 순자 씨한테 해줘요. 알람을 4개 맞추더라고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제 순자 씨는 아, 그걸 내가 봤어야 알지. 영철 씨의 그런 마음이 전해졌다. 내가 이렇게 들어서 이제 그 사람의 마음이 그렇구나라는 걸 좀 알겠다라는 얘기를 한단 말이죠. 인터뷰에서도 죽어서 천국은 가겠지라는 <laughs> 말을 해요. 옥순 씨가 그런 생각을 하고 살았던 사람 같긴 해. 약간 좀 왜 이렇게 세상은 불공평할까라는 생각. 그래도 이렇게 나는 옳은 일을 해야지. 좀 억울한 일이 있어도 결국은 뭐 꼭 천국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 상징적인 표현이죠. 어떻게 보면 좋은 보답을 받겠지. 그러니까 이전에도 옥순 씨가 예를 들어서 뭐 자본주의에 대한 약간 언급도 하고 농담처럼 했지만 옥순 씨의 마음에는 좀 부당한 일들이 세상에 많다라는 생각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 이후에 이제 옥순 씨가 혼자 눈을 감고 기다리고 있죠. 왜? 남자들이 선택을 하는 시간에서. 그때 이제 광수 씨가 선택을 하러 오다가 빵 터져요. 옥순 씨가 눈을 감고 있었거든. 근데 그 이유가 지나가는 사람들이 미안해할까봐, 눈을 보면 마음이 약해져서 자기를 선택해줄까봐, 그렇게 자기를 선택하게 하고 싶진 않은 거죠. 나의 행동이 상대를 힘들게 하고 싶지 않다는 거죠. 누군가의 짐이 되는 거를 굉장히 경계하는 거죠. 그러면서 광수 씨가 살금살금 이렇게 들어왔을 때 우와! 라고 해요. 우와, 감사합니다. 근데 자막은 어머였죠. 근데 이 실제로 우와 이렇게 했던 거는 우와, 나에게 누가 왔네? 이 시점에서는 옥순 씨가 굉장히 자신감이 떨어져 있었던 시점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거센 사회를, 그러니까 그동안 되게 오랫동안 외면해놨 그런 이성관계 아니면 이런 사회적인 관계를 맺어가는 거를 되게 외면하고 있다가 지금 이 솔로 날아와가지고 그걸 갑자기 막 경험을 하면서 내가 갑자기 모르는 세계를 막 경험하면 사람이 주눅들잖아요. 처음엔 재미도 있지만 그러면서 마음이 쪼그라들어 있는 그런 <laughs> 시점이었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도 당당해요. 영수 씨를 부르러 간단 말이죠. 또 그 이후로 영수님 잠깐 대화하러 왔어라고 또 우렁차게 부릅니다. 이 이유가 아까 영철 씨한테 언급했던 그 이유일 거라고 봐요. 자기가 이룰 수 없는 일이어도 마음이 가면 행동하는 그런 꿋꿋함이 옥순 씨가 보는 영수 씨의 멋진 포인트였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확인하고 싶었을 것 같아요. 근데 영수님은 이제 옥순님이 온 게 조금 황당하죠. 왜냐면 영수님이 물어보거든요. 뭐가 있었나요? <laughs> 라고 물어봐요. 왜냐면 뭐가 없었거든. 근데 이제 옥순님은 광수님이랑 있을 때랑 영수님 있을 때랑 너무 다르고 그래서 그런 걸 좀 확인하고 싶다. 그래서 검산한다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래서 차이점을 좀 명확히 알고 싶다라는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영수님이 좀 명확하게 거절을 합니다. 그 맥락상으로 명확히 전달하게. 그래서 나는 대화할 때 마음이 편한 게 중요한데 옥순님이랑 그게 안 된다. 그러면서 이제 거절을 하죠. 10분도 채 얘기를 안 하고 영수님과 대화는 그렇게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영수님은 이렇게 옥순님이라고 얘기할 때도 그래서 어떤 마음이세요? 뭐가 있었나요? 이렇게 약간 결론을 자꾸 내리려고 말을 하죠. 그리고 옥순 씨가 마지막 최종 선택은 하지 않죠. 체면을 다 내려놓고 사춘기 소녀처럼 행동한 것 같다. 최종 선택은 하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그리고 마지막 멘트로 전국구로 나와보니까 이제 자기가 경쟁력이 없다는 걸 알게 됐다. 연애 재능이 없다는 걸 알게 됐다고 하는데 경쟁력이 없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오히려 전국구로 나왔기 때문에 자기만의 매력을 뽐냈잖아요. 지금 이 솔로 나라를 통해서. 그래서 이제는 진짜 자신의 매력을 알아보는 사람들을 만날 기회가 훨씬 더 늘어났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처음에 옥순 씨가 자기소개를 할 때, 아, 저렇게 되면 지금 옥순 씨가 너무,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이 사람을 딱 볼 때 편견을 가지고 보게 되기가 쉽잖아요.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 힘든 이야기를 먼저 들으면. 그래서 좀 걱정을 했는데, 이게 뒤에서 옥순 씨가 워낙 이런 반전적인 그런 장점들을 많이 보여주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옥순 씨의 본질을 좋아하는 그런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진 게 아닐까? 그리고 옥순 씨의 본질은 굉장한 <laughs> 경쟁력이 있다고 봐요. 나는 9기부터 보긴 했지만 손꼽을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이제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연애에 재능이 없다고 했는데 그 연애를 한 날짜 그리고 연애를 시도했던 날짜로 따져보면 본인이 공부에 재능이 있어가지고 서울대 간 거 아니잖아요. 물론 재능도 있었겠지. 그런데 공부를 예를 들어서 13일 했다고 생각하면 서울대 못 갔을 거잖아요. 근데 지금 연애는 13일 했단 말이야. 14일인가? 그러니까 지금 당연히 14일 해놓고 연애 만약 서울대가 있다면 갈 생각하면 안 되지. 대학 갈 생각하면 안 되지. 14일 공부해놓고. 그건 재능하고 좀 다른 거고. 근데 지금 여기 솔로나라 와가지고 시간과 정신의 방 같은 곳이잖아요. 그래서 순식간에 그거를 따라잡았다고 보고 이제는 되게 좋은 일이 많을 것 같아요. 옥순 씨를 겪어보고 이 사람의 장점을 아는 사람이면 헤어나기 힘들지 않을까? <laughs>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두 가지 얘기를 좀 더 해야 되겠네요. 생각해보니까. 이건 좀 오래된 실험 중에 그런 실험이 있었어요. 이게 한 10년 정도 전에 심리과학이라는 학술지에 실렸던 연구인데, 남녀 각각 한 190명 정도씩, 거의 200명이죠. 그러니까 거의 200명을 대상으로 한 실험이에요. 한 5분씩 스피드 데이트를 막 하면서 저 상대가 나를 좋아하냐 아니냐를 맞추는 거지. 그거를 누가 예측력이 높을까를 계산을 해보니까 남자 여자가 좀 차이가 있었다는 거예요. 어떨까? <laughs> 남자는 여자를 많이 만나본 사람이고 여자는 연애를 길게 해본 사람이었다고요. 그러니까 남자는 좀 단기간의 연애. 예. 그래서 여자한테 많이 여기서는 그래요. 여기서 이제 그 기사에서는 여자한테 많이 찝적대는 남자일수록 자신의 행동에 여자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많이 접하게 되니까 그래서 상대가 자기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눈치채는 촉이 발달한다 라고 얘기하고, 여성은 이런 따뜻한 연애를 잘하는 성격일수록 남자가 다가가기가 쉬워서 남자가 보내는 신호를 더 잘 캐치한다는 거죠. 이거는 제가 나중에 더 다른 또 강의에서 더 자세히 인용을 하겠지만 결국 연애를 하다 보면 이 촉이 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옥순 씨도 재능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결국 이거는 또 경험의 문제라는 거지. 그 기사에서 결론은 연애도 해본 놈이 잘한다였어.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또 이런 연구가 있어요. 그 소이증 환자들, 선천적으로 귀가 좀 작은 분들을 대상으로 두 그룹으로 나눠가지고 한 그룹은 이 귀를 가리고 살아. 한 그룹은 그냥 자연스럽게 드러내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쪽이 우울증 발병률이 높았을까? 귀를 감추고 살아온 집단이 7배가 높았대요. 자기 귀가 보여질까봐 초조하고 계속 예민했던 거지. 근데 이제 이걸 드러낸 사람들은 그게 불편하고 좀 안 좋은 시선도 받았지만 이걸 또 설명하면 이해해주고 또 이해받고 또 지지받고 그런 경험을 쌓았기 때문에 그렇게 뭐 우울할 일이 없었다는 거예요. 뭐 아예 없진 않았겠지. 근데 이제 어쨌건 그게 훨씬 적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한 번 우울했던 집단은 이 귀를 수술해도 여전히 예민했대요. 그 수술한 부위가 티가 날까봐 또 전전긍긍하고, 결국은 이 수술한 부위를 강제로 가리지 않게 하고 그걸 또 다시 수년간의 노력을 통해서 그런 콤플렉스를 내려놓게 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옥순 씨가 자기소개를 통해서 자기를 드러낸 건 어떻게 보면 나는 그러니까 이 솔로나라를 기준으로 생각하면, 아, 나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아주 전략적이지 못한 행동이다라고 생각했어요, 실은. 왜냐면 저 행동으로 인해서 옥순 씨를 고를 남성이 현저히 줄어들 거라고 생각이 됐단 말이죠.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있는 남자 풀은 그런 자기소개를 듣고 옥순 씨를 선택하지 않게 될 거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물론 그건 결과적으로 맞는 생각이었지만 이게 옥순 씨를 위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을 것 같아요. 필요한 일이었을 거라고 봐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쨌건 이번 시즌의 주인공은 옥순 씨였다. <laughs> 네. 아무튼 굉장히 재밌게 봤어요. 이번 시즌에 옥순 씨가 없었다면 얼마나 재미없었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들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11시즌이 끝나면 볼 수 없는 사람이 된다는 게 약간 아쉬운 마음이 들 정도예요.
잘 봤고, 저는 또 이제 나는 솔로 이 11시즌에 대한 이야기를 더 나눌지 아닐지 제가 아직 확신을 못 하겠어요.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뭐 더 이상 궁금해할 만한 게 없을 것 같기도 해서 제가 이제 월요일 날 라이브를 하잖아요. 월요일 날 10시마다 이제 정기 라이브를 하는데 이게 올라가면 그 다음에는 라이브를 하는 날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이브를 하면서 뭐 여러분들이 궁금한 게 있으면 그때 같이 얘기를 나눠보는 뭐 그런 시간을 갖는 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